안녕하세요. 현린이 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6월 1일 일요일이고요. 저의 5월달 5주차 정산을 하려고 왔습니다. 이제 5월 한 달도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도 마무리를 해보고요. 그리고 6월 첫째 주 예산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5월 마무리 잘 하셨죠? 저는 그 신세계 상품권 받은 게 있어서 그걸 가지고선 생활비에 사용을 한다고 했잖아요. 식비로. 그런데 역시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 <laughs> 보이시죠? 제 예산은 식비가 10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5,000원짜리가 한 장 더 있어서 10만 5천 원을 가지고 트레이더스를 갔습니다. 갔는데 제가 막 핸드폰으로 계산기도 켜고 막 되게 디테일하게 하나 담을 때마다 더해주고 해가지고 막 계산을 하면서 장을 봤거든요. 근데 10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핸드폰을 껐습니다. <laughs> 도저히 이 지출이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 이래서 제가 대형마트를 근 1년 이상 끊었던 이유였는데 역시나 가니까 너무너무 사고 싶은 것도 많고 너무너무 애들 사주고 싶은 게 많고 이게 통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줄이고 줄이고 줄인다고 해서 사용한 금액이 17만 6,900원입니다. 택도 없죠. 10만원 가지고는. 물론 되게 많이 애들 먹을 거를 많이 사와가지고 이번 주에는 애들이 아침에 학교 갈 때도 이것저것 많이 꺼내 먹고 제가 없을 때도 애들이 이렇게 알아서 좀 꺼내 먹을 수 있게끔 조금 많이 사다 놔서 좋기는 했으나 역시나 대형마트는 가는 게 아니구나 <laughs> 다시 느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트레이더스에서 지출한 게 17만 6,900원이었고 제가 식비로는 10만원, 생필품으로는 5만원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지출 내역에서 또 생필품만 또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한 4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식비랑 생필품비 제하고 나니까 31,900원이 부족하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선저축한다고 복권을 긁어놓는 바람에 돈이 모자라서 이 비용을 어떻게 충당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원래 기름값으로 주유비로 5만원을 측정을 해놓거든요. 근데 그 주유비를 그냥 이 돈 갚는 데다가 써줬습니다. 다행히 아직 불은 들어왔는데 차는 움직여요. <laughs> 그래서 이번 달에는 그냥 주유 안 하고 그 돈으로 마이너스를 메꾸는 걸로 사용해 주려고요. 자, 그리고 이게 제가 주 초반에 다녀왔다 보니까 완전 돈이 이제 완전 제로잖아요. 그래서 정말 힘들었어요. 차라리 이제 주 막바지에 갔으면 좀 덜했을 텐데 이게 주 초반에 가서 돈을 다 써버리니까 한 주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랬습니다. <laughs> 참 다시는 큰 대형마트는 가지 않겠다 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아이 그 갤럭시탭 펜을 잊어버렸거든요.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에 아이들 목적 자금에서 18,906원을 사용해줬고, 그리고 또 다이소에 가가지고 제가 필요한 것들 몇 가지랑, 제가 지금 직장에서 문구 담당이거든요. 그래서 또 문구 필요한 것들도 사야 돼요. 근데 지출한 거를 이제 제출을 하면 돈을 받는 형식이어가지고 우선은 제가 필요한 거랑 회사에서 필요한 거랑 다 합쳐가지고 다이소에서 구입을 해줬어요. 이거는 그냥 제 목적 자금에서 지출을 해줬습니다. 아마 이제 그 회사에서 필요한 거 돈 나오면 그거 다시 그냥 제 목적에다가 넣으려고요. 그리고 저희 딸이 또 용돈 부족하다고 조금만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5,000원 지출을 했고, 아니 둘째가 문제예요. 둘째가 이제 또 속이 너무 쓰리고 막 구역질이 나온대요. 그래서 그냥 한 일주일 정도 계속 그래가지고 제가 딱 봐도 밤 10시, 11시까지 간식을 먹다 자거든요. 그럼 딱 저희는 시간이 되면은 바로 그 시간에 딱 씻고 눕는데 그 씻고 눕기 직전까지도 얘가 먹어요. 간식을. 딱 봐도 이거 역류성 위염, 식도염 이런 거 비슷한 증상인데 먹지 말아라. 자기 전에 그러니까 8시 이후에 먹지 말아라. 계속 주의를 줬어요. 그런데도 이제 얘가 몰래 간식을 사가지고 와갖고 방에서 몰래 먹더라고요. 결국에는 학교에 가서 보건선생님한테 또 증상을 얘기하니까 이제 보건선생님은 얘가 매일같이 속쓰리다고 오니까 걱정이 되신 거죠. 병원 한번 가보는 게 좋겠다 해서 갔는데 결국에는 밤늦게 먹지 않기. 어쨌든 지금은 속이 쓰리고 안 좋으니까 약을 처방받아오긴 했는데 참 이게 습관이라는 게 무서워요. 저희 아이들도. 간식을 너무 늦게까지 먹으니까 이게 결국에는 그냥 누우니까 당연히 올라오죠. 알면서도 참 습관을 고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소아과 다녀오느라 돈을 썼고 또 이제 치과를 갔어요. 실란트가 이제 벗겨졌다고 해가지고 실란트를 메꾸려고 갔는데 또 이제 거기 충치가 생겨서 뻥 뚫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 레진으로 씌우는 거 저희 아이는 아직 그 급여가 보험이 돼가지고 건강보험이 돼서 나이가 그래서 26,500원 주고 또 떼우고 왔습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었네요. 주차 비용 1,500원까지 사용해서 이렇게 저의 5주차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생활비에서 178,400원 사용했고요. 목적에서 83,906원을 사용해서 토탈 262,306원을 사용해줬어요.
5월 한 달 토탈로 보자면 생활비로는 47만 1,700원 썼고요. 목적에서는 60만 8,894원. 그래서 총 100만 108만 594원을 사용했습니다. 100만원 안 넘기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쩔 수 없죠. 근데 가정의 달이라서 돈이 많이 나갔다기보다는 그냥 조금 그냥 지출이 컸다. 다음 달에 좀 더 타이트하게 아껴서 생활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5월 달을 잘 마무리했고요. 이제 지갑에 남은 돈 하고 이제 저축해줄게요. 자, 우선 예산이랑 저축할 돈 전부 다 꺼내줄게요. 굉장히 지금 빵빵하죠. 제가 이번 달은 그 한 달치 예산을 뽑아왔어요. 그래서 되게 두둑합니다. 그래서 6월 첫째 주, 이제 벌써 6월입니다. 상반기가 거의 다 끝나가요. 첫째 주 예산이랑 첫째 주 제 용돈 빼주고 저축해줄 금액. 이번 달에도 장기저축에 20만원, 그리고 small saving에 5만원 저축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받은 그 신세계 상품권 그거를 이제 생활비로 대신 사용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그거 10만원 빼왔고, 요거는 이제 아이들 목적 자금 제가 이제 매달 10만원씩 잡아놔요. 아이들한테만 쓸 돈으로. 근데 이번 달에는 제가 그 아이들 목적 자금에서 빼서 쓰고 아이들 기타 비용을 따로 건드리지 않아서 요거 그대로 아이들 목적에 넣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다 빼줄게요. 자, 텅텅 비었습니다. 이번 주 지출은 이거 제가 마이너스 메꾸려고 막 <laughs> 써놨었는데, 자, 식비 없고요. 생필품비 없어요. 그리고 주유비에서 2만원 남았습니다. 이따 두고 당연히 기타 비용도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트레이더스 가서 구입한 거 이렇게 생필품만 확인해가지고 계산해 준 거예요. 많이 산 것 같지도 않은데 참 많이 나와요, 돈이. 자, 요렇게 해서 뭐 남은 비용은 다 꺼내줬고 사실 얼마 안 돼가지고 옆에다 이렇게 빼놓을게요. 우선 식비부터 6월의 첫째 주 식비 10만원 넣어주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자, 10만원. 그렇게 샀는데도 아직도 부족한 게 많아요. 아직도 계란도 못 샀고요. 우유도 못 샀고요. 그냥 그런 거는 집 앞에 마트 가서 사려고 안 샀는데도 참 많이 부족했어요. 자, 생필품비 5만원. 1, 2, 3, 4, 5. 생필품비 5만원.
그리고 주유비 5만원. 1, 2, 3, 4, 5. 저는 월 초에 주유비를 측정해 놓고 달에 한 번 정도 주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비용은 1,000원짜리로 10,000원. 자, 요렇게 해서 저의 6월 첫째 주 예산 모두 집행해줬고요. 제 용돈, 너무너무 소중한 제 용돈까지 넣어줘야죠. 지금 95만원 정도 모였어요. 제가 애플워치 사려고 모아놓는 금액이 지금 95만원 정도 모였습니다. 한 100만원 정도까지 모으고, 아니요, 그냥 계속 모아야죠. <laughs> 또 그때 가서 또 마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서 저의 6월 첫째 주 예산 모두 채워줬고요. 이제 목적 넣어줄게요. 이번 주 목적은 사실 넣어줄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렇게 뭐 복잡할 것 같지는 않아요. 우선 비상금에 5,000원 넣어줄 건데 5,000원짜리 없으니까 5,000원짜리가 있는 데를 한번 가볼까요? 자, 우선 비상금에 5,000원 넣어줄게요. 그러면 22만 5,000원 됐고요. 고양이에는 이번에 넣어주지 않을 거라 7만원 그대로, 미용도 그대로 14만원. 건강은 이번에 돈을 좀 썼어요. 돈을 좀 써가지고 지금 12만 4천원 남았습니다. 네, 요거 보고선 금액을 다시 써줘야겠네요. 그리고 생일에 돈 안 넣어줄 거라 12만원 그대로. 그리고 이벤트에 지금 10만원 있고 5천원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10만 5천원. 10만 5천원. 다음 수리비용에도 5천원 넣어줄게요. 그러면 10, 12, 11, 12, 1, 2, 3, 4, 5, 12만 5천원. 다음 모임비용에 2만원 그대로. 세금에도 18만 5천원 그대로. 그리고 아이들 기타 비용. 아이들의 기타 비용에는 제가 5월에 쓰지 않은 기타 항목 비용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20만 1,000원이 되겠네요. 20만 1,000원.
돈을 꺼내 써가지고. 자, 다음 선물. 선물에 49,000원 그대로. 그리고 아이폰. 저희 둘째 딸 아이폰을 위해서 5,000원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65,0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그러면 65,000원. 그리고 저를 위한 금액에 선물 받은 10만원 넣어줄게요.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5만 6천원. 15만 6천원. 요렇게 해서 5월 한 달 사용한 비용 다 목적 저축에 저축해줬고요. 이제 얼마인지 확인해 볼게요. 총 158만 5천원이 되겠네요. 159만 2천원에서 시작을 했는데 끝날 때 158만 5천원이네요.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유지는 잘했어요. 자, 이제 6월 첫째 주 장기저축 해주겠습니다. 우선 학자금에는 지금 62만원 들어있네요. 3만원 추가해줄게요. 그러면 60, 1, 2, 3, 4, 5, 65만원. 다음 아이들을 위한 금액, 여기도 똑같이 62만원 들어있어서 3만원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65만원. 저를 위한 금액에 따로 넣지 않을게요. 61만원. 그리고 의료 2만원 넣어줄게요. 그러면 50, 51, 52, 53, 54, 55, 55만원. 다음 휴일. 여기는 다 전부 모두 다 모아줬고, 휴일에 6만원 넣어주겠습니다.
2, 3, 4, 5, 6. 6만원. 그러면 90만원은 은행에 있고요. 1, 2, 3, 4, 5, 6, 7, 8, 9, 10. 100만원. 자, 휴일 자금도 모두 채워줬어요. 저희 목표 금액이 100만원이었거든요. 다 채워줬고, 마지막 여행. 여행에도 남은 6만원 다 넣어줄게요. 그러면 70만원은 은행에 있고, 1, 2, 3, 4, 5, 6, 7, 8, 9, 10. 80만원. 이제 100만원, 목표 금액이 100만원이었던 친구들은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제 카테고리 하나 남았네요. 이렇게 돼서 총 금액을 확인해 보자면 676만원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저의 장기저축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small saving challenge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가지고 놀 금액은 5만원입니다. 1,000원짜리 지폐 50장 준비했고요. 그리고 자, 첫 번째 귀여운 고양이 요거 시작해줄게요. 두 번째는 캐시머니 버지님 여기에 두고, 세 번째는 크리스틴스 크리에이션님의 선인장 챌린지. 다음 새롭게 시작하는 버짓 위드 아만다님의 우파루파 챌린지. 이것도 새롭게 시작하는, 물론 3월 거기는 한데 <laughs> 헤이케이 버지님의 귀여운 꽃 챌린지. 튤립일까요? 장미일까요? 자, 다음은 요것도 버짓 위드 아만다님의 헤이헤이 챌린지. 너무 귀여워요. 그죠? 모아나 너무 재밌게 봤는데. 자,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5번, 1번. 오늘이 6월 1일이니까 이제 이틀만 더 있으면 그 대통령 선거일이네요. <laughs> 사전투표 다들 하셨나요? 저는 사전투표 안 했어요. 그냥 저는 그 본투표 당일날에 투표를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어차피 근무 시간이 그 <clears throat> 투표랑 상관없어가지고 일 끝나고 가서 투표를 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사전투표는 하지 않았고 이제 당일날 본투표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네.
참, 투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또 투표를 하네요. <laughs> 저희 이제 첫째가 중3인데 사실 이제 별로 그런 거에 관심이 없었는데 뉴스 볼 때 맨날 이제 지루해 했거든요. 제가 뉴스 볼 때마다. 근데 그 딱 계엄령 그날 이후로 뉴스를 되게 재미있게 봐요. <laughs> 막 단어들 궁금한 것들도 막 물어보고, 그리고 이번에 TV 토론하는 것도 되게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아이 뭐 토론 뭐가 재밌냐, 서로 싸우고 그러기만 하는데 뭐가 재밌냐, 나중에 요약된 거 봐라, 그냥 그러고 안 보여줬는데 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물론 워낙에 막 유튜브 짤이나 이런 거에도 하도 돌아가지고 모를 일은 아닌, 모르지는 않은데 그래도 참 딸 가진 엄마로서 조금 씁쓸하죠. 자, 얼마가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줍시다. 우선 선인장 챌린지. 선인장에는 1, 2, 3, 4, 5, 6, 7, 8, 9, 10 만원 들어갔습니다. 만원. 그러면 만원이니까 5,000원짜리 두 개 해결해 줄게요. 그러면 총 10, 15, 20, 25, 30, 3만원 들어갔어요. 자, 귀여운 고양이. 고양이에는 1, 2, 3, 4, 5. 총 8,000원 들어갔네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써줄게요. 8,000원. 자, 다음. 요것도 오늘 새로 시작하는 거고요. 1, 2, 3, 4, 5. 6, 7, 8, 9, 10. 만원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5개 칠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정리해줬고, 다음 커피잔 챌린지. 여기에는 1, 2, 3, 4, 5. 총 8,000원이네요. 4칸. 4칸 칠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다음 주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5, 10, 15, 20, 21, 22, 23, 24, 25, 26. 26,000원. 자, 요렇게 정리를 해줬고, 다음 헤이헤이 요 예쁜 알인가 보석, 요거는 2,000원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하나 들어갔네요. 마지막 헤이케이 버지님의 꽃 챌린지 1, 2, 3, 4, 5. 1, 2, 3, 4, 5. 여기에 가장 많이 들어갔네요. 12,000원. 그러면 6개 칠해줄게요. 아이콘 하나당 2,000원. 자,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해줬습니다. 굉장히 빨리 끝난 느낌이죠? <laughs> 지난주에 거의 완성될 것들을 다 털어줘가지고 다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이라 금방 끝났어요. 이제는 조금 5만원이 아쉬운 금액이 됐다랄까? 아, 저축해줄 금액이 조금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쉬워요. 월급이 오르지 않는 이상 <laughs> 여기서 조금 더 늘리기가 쉽지가 않죠. 사실은 5월 달에 월급이 조금 들어온 거예요. 전보다 확연히 적게 들어왔었어요. 그 이유가 저희가 중간에 이제 연봉이 올랐었는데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반영이 돼서 5월 달에 그 건강보험료 그 연말정산? 그런 거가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그 비용을 한꺼번에 내느라 이제 5월 달에 급여가 확 줄게 들어왔었거든요. 물론 내야 되는 돈이기는 한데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타격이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5월인데. 그래서 좀 아쉽긴 했었는데 어쨌든 다음 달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제대로 된 월급이 들어오니까 조금 그래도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에는 부수입이 없어요. 제가 그 전에 포인트란 포인트는 다 끌어다가 현금화를 <laughs> 시켜놓은 상태여가지고 네, 이번 주에는 부수입할 건 없고요. 대신 요거 1,000원 들어있네요. <laughs> 다음 주에 모이면은 그거 같이 해줄게요. 대신 오늘 복권 하나 긁어줘야죠. 복권. 자, 어떤 걸 긁어볼까? 오늘은 고양이 긁어줄게요. 제가 만들어준 고양이 복권. 긁어볼까요? 8,000원. <laughs> 그래도 10,000원이 안 넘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아, 진짜 10,000원 넘으면 이게 식비에서까지 꺼내야 되니까 <laughs> 정말 무서운데, 다행히 8,000원이 나왔습니다. 8,000원. 그러면 저의 기타 비용에서 1, 2, 3, 4, 5, 6, 7, 8. 8,000원 빼줄게요. 또 가벼워지는데요. 이렇게 8,000원을 저축해주겠습니다. 나중에 5,000원짜리 생기면 이걸 좀 바꿔줘야겠어요. 이게 너무 두꺼워지거든요. 자, 아이고, 그래도 들어가긴 다 들어가네요. 자, 8,000원. 다음은 여기는 다 끝났으니까 이 친구로 넘어가야겠다. 이렇게. 이제 선저축은 아무리 힘들어도 꼭 해줘야 되겠어요. 이거라도 안 해주면 돈을 다 써서 <laughs> 저축해줄 게 남질 않아요. 선저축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지을게요. 5월 한 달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죠. 전 별로 고생은 많이 안 했는데 <laughs> 아무튼 굉장히 바쁜 한 달 잘 넘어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이제 6월 달이니까요. 또 6월 달 새로운 마음으로 기분 좋게 한 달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기분 좋았던 게 이제 제가 예전에 50박스 챌린지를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50박스 챌린지를 이제 나눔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한 7개월 정도 걸려가지고 완성했다고 저한테 소식을 전해주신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실 이제 받아서 잘 사용만 해주시면 저는 뭐 그걸로 만족하는데, 이제 뭐 지금 잘 사용하고 있다 혹은 이렇게 폭발을 했다 이런 소식은 사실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한 분이 너무너무나 감사하게도 소식을 전해주셔가지고 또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아, 내가 그래도 <laughs> 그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구나, 그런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너무너무 기분 좋은 한 주였어요. 이제 제가 6월 초에 이제 기말고사가 있거든요. 그것만 하면 우선 학교 공부는 끝이 나요. 그러면은 또 기회를 봐서 이제 현금 생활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이시거나 아니면은 큰 금액 드리기는 좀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50봉투 같은 요런 챌린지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또 한번 나눔을 해보면 어떨까. 제가 특별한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없어요. 그저 그냥 코팅기랑 재단하는 그 정도 코팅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만들 수 있는 거라고는 <laughs> 그냥 아무 디자인 없는 요거뿐이라 이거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또 한번 나눔을 해볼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공부가 다 끝난 다음에 <laughs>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저희 6월 첫째 주 재미있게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